고린도전서 열다섯 장 이천구백오십팔 절 변화된 다른 몸. 고린도전서 열다섯 장 이십팔 절 하반절 성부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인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한다. 에서 만유 안에 계시다는 표현은 본래의 창조 질서의 회복, 만물의 회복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만물이 온전히 회복됨, 만물이 회복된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도의 부활의 보증이면서 모든 피조 세계의 회복의 보증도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열다섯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단락은 부활 신앙과 성도의 삶의 실제적 관계에 대한 거론입니다. 그 가운데 먼저 이십구 절 소 단락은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의 모순을 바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이십구 절을 다시 보시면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무엇하려고 그런 일을 합니까? 죽은 사람이 정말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들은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습니까? 신학자들이 가장 타당하게 여기는 이십구 절의 해석은 당시 풍속의 영향으로 이미 죽은 자를 위해 대신 세례를 받는 이단적 세례 사상이 고린도 교회에 침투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미신적 세례를 신뢰로 세례란 부활을 상징하는 것인데 몸에 부활이 없다면서 죽은 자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아 무엇하냐고 풍자적으로 책망하는 내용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자가 자신도 아닌 죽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까지 부활의 상징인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모순적이다 라는 지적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소 단락은 부활 신앙에 근거한 바울 자신의 삶의 신뢰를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바울은 자신의 경험과 삶을 통해 몸의 부활이 확실한 사실임을 강하게 논증합니다. 삼십 절에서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어찌 자신의 전도팀이 그토록 자주 위험을 무릅쓰겠는가 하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바울이 그토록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생명을 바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신이 이와 같이 고난을 당하다가 혹시 죽는다 하더라도 마지막 나팔 불 때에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자랑에 대해서는 항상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음을 우리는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중반절에 나의 자랑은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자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얻은 전도의 열매, 곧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신의 몸에 짊어지는 것이요, 날마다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는 것을 말합니다. 과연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신의 몸에 짊어지고 있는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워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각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신앙으로, 부활신앙으로 나는 날마다 사노라가 아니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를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부활이 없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니 먹고 마시자라는 세속적인 표현은 사람을 찰나적인 성공과 쾌락에 붙잡히도록 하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 누구라도 오늘을 즐기는 삶, 성공과 부, 쾌락과 즐거움을 쫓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인간적인 부와 명예, 쾌락과 즐거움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자신을 사지로 몰아놓는 맹수들과 격렬한 영적 전쟁을 벌이면서도 꿋꿋이 진리를 전파하는 이 바울의 모습이야말로 부활이 있다는 역설적인 증거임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소단락은 성도는 부활신앙에 근거하여 의와 선을 행해야 함을 설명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으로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고린도 교회 내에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무지한데 교만하여 성경 공부하지 않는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단락은 부활체의 존재와 상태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삼십오 절에서 바울은 부활의 회의적인 자가 제기하는 질문을 제시합니다. 삼십오 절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부활하느냐 하리니, 바울은 삼십육 절 상반절에서 부활의 회의적인 자, 부활의 불신앙적인 태도를 가진 자를 어리석은 자로 규정합니다. 삼십육 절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삼십칠 절 또 내가 뿌리는 것 씨앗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작은 씨앗 알맹이 뿐이로되 뿌려진 작은 씨앗 알갱이가 썩어져 전혀 다른 새로운 형태의 식물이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간도 죽음을 통해 전혀 다른 새로운 형체로 부활하게 됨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상식적인 자연 원리를 적용하여 성도가 입게 될 부활의 몸이 지금 입고 있는 몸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새로운 형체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 씨앗에게 그 각기 다른 형체를 주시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밀의 씨에는 밀 고유의 형체를, 쌀의 씨에는 쌀 고유의 형체를 주시는 것처럼 인간의 부활의 몸도 하나님의 뜻대로 고유의 몸을 주신다는 것을 삼십팔 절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부활의 몸도 그 고유의 몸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소 단락은 부활체의 근본적인 변화와 영광을 암시하기 위한 동물의 몸 및 전체의 다양성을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삼십구 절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바울은 본절을 통해 사람, 짐승, 새, 물고기 등의 형체가 각기 다르듯이 죽은 자의 부활의 형체도 부활 이전의 형체와는 전혀 다른 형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하늘에 속한 형체와 땅에 속한 형체가 각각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고 더 나아가 하늘에 속한 형체가 드러내는 영광과 땅에 속한 형체가 드러내는 영광 역시 각각 다르다는 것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활의 몸은 지금의 몸이 가진 형체, 지금의 몸이 가진 영광과는 전혀 다른 것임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몸입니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소 단락은 앞에서 제시한 사례에 근거하여 부활의 가능성과 부활체의 근본적 변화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사십이 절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앞에서 제시한 사례들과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정말 저와 여러분의 몸도 얼마나 연약합니까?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건강의 문제 때문에 허무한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러할 때에 부활 교리로 잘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 즉 또 영의 몸 신령한 몸도 있느니라. 부활은 단순히 썩은 육체의 새 조직이라는 현상학적 변화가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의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변화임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몸의 변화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속한 자는 마지막 나팔시에 순식간에 변화를 받아 이 세상에서의 몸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형태의 몸을 입게 될 것이고 이 세상에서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한 그러한 고차원적인 몸을 입게 될 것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은 자기의식, 자아 정체성에 있어서는 연속성을 지니나 몸의 존재 양식에 있어서는 불연속성을 지니는 매우 독특한 부활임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소 단락은 부활의 가능성과 부활체의 변화를 설명하기 위한 땅에 속한 아담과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를 대조하는 내용입니다. 땅에 속한 아담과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를 대비시키고 있으며 이러한 대비를 위해 먼저 창세기 두 장 칠 절을 인용합니다. 사십오 절 창세기 두 장 칠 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생명 있는 존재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생명을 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서 아담은 생명이 있는 존재였고 마지막 아담이신 그리스도는 생명을 주는 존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 그러나 먼저 아담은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아담인 그리스도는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사십팔 절 무릇 흙에 속한 자 아담의 육적 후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아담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 그리스도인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 그리스도와 같으니. 사십구 절 우리가 현재 흙에 속한 자 아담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미래의 하늘에 속한 이 그리스도의 형상부활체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반드시 입으리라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 단락은 부활을 통한 최후 승리의 확정과 부활, 신앙에 근거한 삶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먼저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 소 단락은 마지막 나팔시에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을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오십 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피와 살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결코 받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현재의 몸과는 다른 형태의 몸이 필요하다는 바울의 진술입니다. 오십일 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 죽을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릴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변화하게 됩니다. 오십이 절 나팔 소리가 나매 먼저 죽은 자들이 죽은 성도들이 썩지 아니할 것 다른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우리도 살아있는 성도들도 순식간에 다른 몸으로 변화되리라. 가장 중요한 표현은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는 순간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은 다른 몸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어서 요한계시록의 열 장 칠 절과 열한 장 십오 절에 예고되어 있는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며 이미 죽은 성도들이나 살아있는 성도들이나 그들의 현재 상태와 상관없이 눈 깜빡할 사이에 새로운 몸으로 변화하여서 공중 재림하신 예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절 그때에는 이 썩을 몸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아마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내 몸이 왜 이렇지 뭐 이러실 거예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현재 나의 몸이 왜 이렇게 노쇠했지 라는 경험들을 나이가 들수록 하고 계실 텐데 정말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절 그때에는 이 썩을 몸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몸을 입겠고 이 죽을 것 몸이 반드시 죽지 아니함 죽지 아니할 몸을 입으리로다. 죽지 아니할 몸을 입는 때가 반드시 오게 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공중재림을 알리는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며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사람은 몸의 변화라는 놀라운 기적을 순식간에 경험하고 그 변화된 다른 몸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십사 절에서 오십칠 절 소 단락은 사망에 대한 완전한 승리의 선포와 감사의 고백입니다. 오십사 절 이 썩을 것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 몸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죽지 아니할 몸을 입을 때, 휴거할 때, 부활할 때에는 사망을 죽음을 영원히 삼키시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 이사야서 스무다섯 장 팔 절이 예언이 이루어지리라. 오십오 절 사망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 죽음아 네가 쏘는 것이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오십육 절 사망이 쏘는 것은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죽음의 독침은 인류를 지배해오던 인류의 공포의 대상이었던 죽음의 근본 원인이 바로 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죄의 결과인 죽음은 이러한 부활 사건으로 휴거 사건으로 완전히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십육 절 하반절 죄의 권능은 죄의 권세는 율법이라. 성경은 율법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십육 절 하반절의 표현은 죄를 깨닫도록 하는 율법의 기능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율법을 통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구원자 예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율법은 초등 교사의 역할로서 죄를 알게 하고 예수님께로 안내하는 역할을 한다는 바울의 설명입니다. 오십칠 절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하고 여기도 느낌표를 추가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팔 절 소단락은 부활신앙을 배웠으면 현재의 삶에 이 부활 교리가 적용되고 실천될 수 있어야 함을 권면합니다. 부활신앙을 현재의 삶에 적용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오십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러한 부활 교리를 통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견실견고하며 이러한 부활을 붙잡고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에 세상의 일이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이는 부활이 있으므로 너희의 수고와 희생과 헌신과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래서 여러분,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공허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일을 위해 날마다 죽음으로써 영광된 부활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이토록 평안하고 안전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주일 성수로 이날을 거룩히 구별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부활신앙을 근거로 항상 하나님의 일에 더욱 힘쓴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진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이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이 부활의 신앙으로 흔들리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일에 더욱 힘쓸 것을 다짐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함께 하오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